숑이네 책방.
숑이네 책방. 안녕하세요. 숑이네 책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부엉이군, 오늘은 어떤 책을 소개해 주실 건가요?
안녕하세요, 부엉입니다. 오늘은 가슴 찡하게 눈물 나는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아빠와 함께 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타이완에서 초중등생 추천 도서로 선정된 책이라고 합니다. 왠지 책 제목부터 잔잔한 무언가를 암시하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아마 이 책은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그 스토리가 맞을 것 같은데요. 혹시 숑이네 책방 구독자분들은 아빠와 어떤 추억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는 아빠와의 추억이 정말 많은데요. 늘 제가 하는 모든 걸 함께 해주시는 아빠라서 스케이트에 빠져 국가대표가 되겠다고 했을 땐 제가 강습받는 내내 혼자서 스케이트를 타시며 기다려주시고, 축구에 빠져 있을 땐 허리가 아프다고 하시면서도 늘 저의 축구 상대가 되어주시고, 달리기 연습을 할 땐 같이 쉴 새 없이 운동장을 달리고, 게임을 할 때나 스포츠 경기를 볼 때나 장난을 칠 때나 늘 아빠와 함께 행복한 추억이 정말 많은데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이 책의 주인공 융링은 아빠가 늘 바빠서 학교 선생님인 엄마와 함께한 추억이 많은 오 학년 여자아이입니다. 융링의 아빠는 회사 일이 늘 바빠서 가족들과 함께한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여행을 갈 때도 학교 선생님인 엄마는 방학이 있지만 회사를 다니는 아빠는 시간을 낼 수 없어서 여행 비용만 대주시고 융링이는 늘 엄마와 동생이랑만 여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늘 아빠와 함께하는 시간이 부족해 아쉬워하고 있었습니다. 융링이는 비록 아빠와 함께하지는 못했지만 전국 일주도 했고 태국이나 일본 같은 해외도 비행기를 타고 갔다 왔다고 합니다. 해외여행을 갔을 땐 같은 동네 살고 있는 커위 언니네와 다녀왔다고 하네요. 융링은 커위 언니네랑 많이 친한 이웃입니다. 금요일 어느 날 융링이네는 막 자려고 했는데 아래층에서 다급하게 초인종을 누르는 소리가 들려서 융링이 엄마 아빠가 황급하게 문을 열었습니다. 커위 언니네 엄마 지향 아주머니가 얼굴이 파랗게 질려서
어, 남편이 교통사고 당했대요. 제가 얼른 가서 처리해야 돼서 어, 미안하지만 하룻밤만 우리 커이 좀 돌봐주세요.
라고 융링이 엄마에게 부탁을 하고 지향 아주머니는 급히 병원으로 떠났습니다. 융링이는 커위 언니랑 같이 자게 돼서 너무 좋았지만 커위 언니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자는 내내 자꾸 몸만 뒤척였습니다. 다음날 아침 커위 언니네 아빠가 계신 병원으로 모두 갔습니다. 그곳에서는 의식이 없는 커위 언니네 아빠를 보게 됩니다. 아저씨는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과속으로 달려오는 차에 치여서 길에서 십 미터도 넘는 곳까지 붕 떠서 떨어졌다고 합니다. 안전모가 완전히 부서져서 머리뼈에 금이 갈 만큼 크게 다쳤고 병원에 실려왔을 때는 이미 의식이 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사고를 냈던 사람은 뺑소니를 쳤다고 합니다.
너무나 슬픈 일을 당한 커위 언니를 보는 융링이는 그 슬픔이 가슴 깊숙이 전해져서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커위 언니의 아빠가 하루빨리 깨어나서 건강을 회복하길 바랬지만 결국 언니네 아빠는 돌아가셨고 지향 아주머니는 장례를 치른 후 병이 나서 쓰러지셨, 쓰러지셨습니다. 그 후 커이 언니는 지향 아주머니를 돌보고 식사 준비도 하고 크고 작은 집안일을 혼자서 떠맡다시피 하면서 공부까지 하는 언니의 모습을 보면서 언니가 급격히 어른스러워졌다는 것을 융링은 어렴풋이 느꼈습니다. 커위 언니를 통해 죽음이라는 슬픔을 간접적으로 알게 된 융링이지만 안타깝게도 융링이 역시 똑같은 아픔을 직접 겪게 됩니다. 융링이가 겪게 되는 그 아픔이 책 속에 너무 생생하게 녹아있어서 읽는 내내 융링의 마음이 공감돼서 슬프고 눈물이 났던 책입니다. 책을 다 읽고 나서는 아빠의 소중함을 또 한 번 느끼면서 아빠를 더욱더 사랑하게 되는 책이었습니다. 한번 꼭 읽어보세요.
네, 부엉이 군의 책 소개 잘 들었습니다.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마음이 많이 울컥했는데요. 죽음을 알기엔 너무 어린 친구들에게 뜻하지 않게 찾아온 슬픔으로 훌쩍 커버린 아이를 볼 때마다 가슴 한구석이 먹먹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픔을 딛고 일어선 그 아이는 분명 따뜻하고 단단한 어른으로 성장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숑이네 책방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안녕!
여러분 모두 모두 안녕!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구독했다.